안녕하세요, 즐인권입니다. 오늘은 사일이삼 포메이션을 극한으로 활용해서 노이즈 선수를 잡고 승자조에 진출한 exito 선수의 씨에프 사일이삼 전술을 분석해볼 예정입니다. 사일이삼 포메이션을 활용하고 계시거나 활용해보고 싶으신 모든 분들에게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사월 십일에 제작을 완료했는데 영상 업로드 일정과 가족 여행이 겹치면서 영상 업로드를 잠시 미룬 사이에 본인이 등판해서 전술을 설명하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업로드를 할지 말지 고민을 했습니다. exito 선수의 전술 설명과 제가 분석한 내용이 너무 다르면 분석 유튜버 입장에서 조금 난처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그건 그것대로 재미있을 것 같아서 그냥 영상을 업로드하기로 했습니다. 제 영상도 보시고 해당 영상도 보시면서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개인 전술부터 보겠습니다. 사일이삼 포메이션은 활용 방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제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다뤘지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일이삼 포메이션은 중미까지 전방으로 침투시켜서 다섯 명의 공격수를 만드는 전술입니다. 그리고 파이브톱을 만드는 과정에서 선수들의 스위칭을 통해 변수를 만드는 전술이 사일이삼 전술입니다. 예를 들면 스트라이커가 공을 잡고 있을 때 중미들이 스트라이커를 넘어서 침투하면서 변수를 창출하거나 윙들이 사이드를 넓게 벌려줬을 때 중미들이 하프 스페이스를 노려주면서 변수를 창출하는 전술입니다. 그리고 파이브톱이 형성되면 수비형 미드필더에게 중거리 슛 타이밍이 발생한다고 했었죠. exito 선수의 전술도 그 틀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일단 이 정도가 사일이삼 포메이션의 활용이라고 생각하고 개인 전술을 보겠습니다. 먼저 공격수에겐 에이알일, 에스알일을 걸어줬습니다. 벌써 이상함을 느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중미들이 스트라이커를 넘어서 침투하는 게 중요한 전술인데 공격수에게 에이알일, 에스알일을 걸어주면 중미들보다 늘 위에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exito 선수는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 공격수를 씨에프로 둬서 너무 전방에 박혀있지 않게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씨에프, 에이알일, 에스알일로 설정하면 또 다른 이점이 있습니다. 사일이삼 포메이션은 원톱이 상대 포백 그리고 투볼란치 사이에서 공을 잡고 버텨줘야 하는 전술입니다. 여기서 버티고 전개하거나 심리전을 걸어줬을 때가 가장 위협적인 장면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고립되어 있는 상황에서 압박을 견디는 건 너무 어렵습니다. 하지만 씨에프로 둬서 조금 밑에서부터 공격을 시작하면 압박을 덜 받습니다. 그리고 씨에프가 개인 전술대로 빈 공간으로 뛰어주면 해당 사이드에서 수적 우위가 발생해서 공격을 풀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투볼란치까지 공격에 가담한 상황이라고 가정해보면 씨에프는 에스티와 똑같은 롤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일이삼 포메이션에서 에스티보다 씨에프를 선호하는 유저들도 있고, 제가 만들어서 소개해드렸던 전술 중에도 사일이삼 포메이션에서 에스티가 아닌 씨에프 그리고 에이알일, 에스알일을 걸어둔 전술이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이런 이유로 씨에프, 에이알일, 에스알일을 걸어뒀고 중미들의 활용도 기존 사일이삼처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은 특이점이 없어서 넘어가고 풀백을 보겠습니다. 풀백의 후방 대기가 걸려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와, 드디어 풀백 안 쓰는 전술이 나왔다 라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늘 말하지만 현 FC온라인, 특히 프로씬에선 풀백을 안 쓰는 전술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풀백의 후방 대기를 건 이유는 내가 침투시키고 싶을 때만 침투시키려고 이런 설정을 한 거지 풀백을 수비 용도로만 사용하기 위해서는 아닐 겁니다. 그리고 이 포메이션 그냥 딱 봐도 삼각 패스하기 좋죠. 저는 삼각 패스라고 표현하는데 프로분들은 거쳐가는 패스라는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이 삼각 패스는 자주 설계하셔야 합니다. 포메이션 설정은 이렇고 팀 전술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긴 패스가 요즘 화제가 많이 되고 있죠. 긴 패스로 설정할 경우 윙과 풀백의 위치가 겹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래도 사일이삼 포메이션에선 긴 패스로 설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역습이 발생하기 어려운 사일이삼 특성상 조금이라도 역습을 더 살리려면 긴 패스로 설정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exito 선수는 풀백의 후방 대기를 걸어놨죠. 그래서 윙과 풀백이 겹치는 경우도 별로 없을 겁니다. 나머지 부분은 특이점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exito 선수는 코치를 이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풀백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풀백 코치들이 굉장히 공격적인 코치들이죠. 후방 대기가 걸려 있어도 필요할 땐 공격적으로 활용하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그럼 exito 선수가 노이즈 선수를 상대한 경기를 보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압박을 하는 선수를 보면 엘씨엠, 알씨엠이 아니라 씨디엠입니다. 그리고 씨디엠이 있어야 할 자리엔 알씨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알씨엠, 엘씨엠, 씨디엠이 자리를 바꾸더라도 신경 쓰지 않는 exito 선수입니다. 그리고 틈이 발생하면 지금처럼 삼미들 중 한 명으로 압박을 하죠. 압박이 실패하더라도 두 명의 미드필더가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압박을 들어가는 exito 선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틈이 날 때마다 압박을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압박에 성공하면 선수들이 뒤에서 빠르게 침투하죠. 다른 포메이션보다 압박에 성공했을 때 리턴 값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틈이 발생할 때마다 과감하게 압박하는 exito 선수입니다. 사일이삼 포메이션은 지금처럼 사이드를 잘 열더라도 막상 할 게 별로 없을 때가 많습니다. 진짜 완벽하게 열려서 쭉 밀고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뒤에서 침투하는 선수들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보통 돌아서 침투하는 선수를 기다리는데 exito 선수는 그걸 심리전으로 활용해서 turn cancel 개인기로 앞으로 치고 들어가 줍니다. 지금처럼 turn cancel 개인기로 상대를 속이고 더 치고 들어오자 중미가 침투하는 타이밍까지 시간을 벌었습니다. 지금처럼 turn cancel 개인기로 치고 들어오는 플레이와 돌아서 침투하는 선수를 기다리는 플레이를 섞어주는 exito 선수입니다. 다음 장면입니다.
A패스를 해줄 상황이 발생한다면 A패스를 꼭 해주는 exito 선수입니다. 천천히 패스하는 것보다
승부를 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A패스로 전개를 하면 역습의 속도도 빠르고 상대가 공격수들을 수비 복귀시킬 타이밍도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조금은 길었고요. 마침 또
풀백이 공을 잡자 패스할 곳이 두 곳이나 보입니다. 잠시 미니맵을 보겠습니다. 사일이삼 포메이션은 수비형 미드필더들이 포백볼을 못하는 시점에서부터 한쪽 사이드에서 거의 무조건 수적 우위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도 사일이삼 포메이션을 설명할 때 늘 수적 우위를 보고 전개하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도 위쪽 사이드에서 수적 우위가 발생했죠? 이걸 판단해서 빠르게 반대 전환해주는 exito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첫 번째 골 장면도 지금과 같은 사이드 수적 우위를 통해 만들어낸 골입니다. 그리고 파이브톱이 형성되면 자연스럽게 씨디엠에게 중거리 슛 찬스가 발생한다고 했죠. 발베르드가 양발이었거나 오른발 슈팅각을 먹고 들어오는 피를로가 없었다면 슈팅이 가능했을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일이삼 포메이션을 사용해보신 유저라면 대부분 공감하실 텐데 스트라이커가 공을 안정적으로 잡았을 때 침투하는 선수가 보인다면 웬만해선 침투하는 선수에게 패스하는 각을 먼저 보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exito 선수는 그걸 심리전으로 돌아서 그냥 슛을 해버립니다. 지금처럼 침투하는 선수를 활용해서 슈팅각을 보는 exito 선수입니다. 다음 장면을 보겠습니다. 지금 사이드가 열려있죠? exito 선수는 사이드를 삼각 패스로 열 수 있습니다. 그걸 아는 노이즈 선수도 풀백을 커서로 잡고 사이드 수비를 해줍니다. exito 선수는 중미를 패스 후 침투 방향 설정으로 박스 안으로 침투시킨 다음 사이드로 패스할 것처럼 움직여줍니다. exito 선수는 이제 사이드로 패스, 중앙으로 패스라는 두 가지 선택이 존재합니다. 지금처럼 상황을 만들어 놓고 중거리 슛을 쏘는 exito 선수입니다. 다음 장면을 보겠습니다. 패스길을 막다가도 압박할 수 있는 타이밍이 보이면 과감하게 압박을 들어가는 exito 선수입니다.
후방 빌드업 나와야 되는데 피를로가 너무 멀리 있어요.
그리고 압박에 성공하면 지금처럼 수적 우위가 발생하는 사이드가 생깁니다. 이 장면 이제 정말 익숙하죠?
실제로 활용해보면 지금처럼 완벽하게 사이드가 열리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지금과 같은 상황이 만들어진다면 이때가 개인기, 드리블 타이밍입니다. 수비하는 상대보다 내가 심리적으로 우위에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심리적 우위를 확실하게 이용하는 exito 선수입니다. 또 패스기를 막아두고 과감하게 압박하죠. 지금처럼 패스기를 막아놓고 과감하게 압박해서 역습 찬스를 만드는 exito 선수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막상 이 위치에 들어오면 크로스라는 선택지 말곤 딱히 없습니다. 하지만 노이즈 선수도 그걸 알기 때문에 최대한 참고 참았다가 커서를 변경해서 막아줄 겁니다. 그래서 뒤에서 침투하는 선수를 기다려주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아까는 턴 캔슬로 앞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침투하는 선수를 기다렸죠? 이번엔 달리기 속도를 줄여서 크로스 올릴 것처럼 연기한 다음 드래그백 한 번으로 시간을 벌어줍니다. 드래그백 한 번으로 선수가 침투하는 시간도 벌고 패스 각도 만드는 exito 선수입니다. 다음 장면입니다.
올려주면서 선수 인원 늘려주고 있고요.
지금은 역습 상황이 발생하면서 공격수들이 엉킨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앙에 숫자가 부족하니까 패스 후 침투 방향 설정으로 비니시우스를 박스 안으로 넣어주는 exito 선수입니다. 이제 상황을 보면 위쪽 사이드에서 수적 우위가 발생했죠? 수비하는 입장에선 위쪽으로 가는 패스만큼은 용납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걸 활용해서 중거리 슛을 쏴주는 exito 선수입니다. 다음 장면입니다. 이번엔 풀백을 침투시켜줍니다. 삼각 패스를 노려줄 수도 있으니까 전방으로 가는 패스길을 막아주는 노이즈 선수입니다. 삼각 패스 각이 막히니까 그냥 사이드로 드리블해서 패스를 하는 exito 선수입니다. 지금처럼 exito 선수는 사일이삼 포메이션의 기본 활용에 심리전을 극한으로 활용해줍니다. 오늘 영상에서 exito 선수의 사이드에서의 수적 우위, 사이드 오픈 후 침투하는 중미를 기다리는 돌파 또는 개인기, 씨에프가 공을 잡고 있을 때 침투하는 중미에게 패스하거나 그걸 활용한 중거리 슛 플레이, 이 정도만 기억하셔도 티어는 분명히 올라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exito 선수의 에프에스엘 선전을 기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